세탁기. 세탁기가 제일 궁금한 아가예요. 이렇게 세탁기 돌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면요, 여기 앞에 앉아가지고 보고 있어요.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, 이안아. 자꾸 안으로 들어가려고 시도는 하는데 세탁기 소리 때문에 겁내가지고 또 들어가지 못해요. 이안 들어가면 안 돼요. 요즘 이안이랑 집안 물건 하나하나 실제로 작동되는 모습 보여주는 게 일이에요. 이렇게 얌전하게 세탁기 돌아가는 모습 보고 있어요. 이안아, 48분 남았어. 48분 동안 여기 있어도 돼, 엄마? <laughs> 엄마는 편하고 좋아요. 이안아, 이게 상교육이라고 하는 거야. 상교육. 실제로 보고 느껴야 돼, 이안아. 좋지요? 세탁기. 옷을 빨아주는 세탁기예요. 네. 현장 학습 중인 이안이었어요. 세탁기.